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에 집을 살 때 담보대출을 받았는데 일 년 동안 저축을 잘해서 여윳돈이 생겼습니다. 그럼 이를 중도 상환하는 것이 좋을까요? 무조건 여윳돈이 생겼을 때 대출을 상환하는 것이 이자를 아끼고 그래서 내가 최대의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? 그걸 알아보고자 합니다. 보통 대출 실행 후 삼 년 동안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는데요. 은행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오늘은 중도상환 수수료가 일 점 이 퍼센트인 주택금융공사의 보금자리론을 예로 알아봅니다. 구체적인 예의 조건은 이래요. 삼십 대 직장인 김씨는 주택금융공사의 아낌이 보금자리론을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대출액 일억, 대출기간 삼십 년, 금리 이 점 구오 퍼센트로 받았습니다. 당시 실제 금리예요. 일 년 동안 정상적으로 상환을 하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이 회차 상환을 한 이후 시점에 천만 원의 여윳돈이 있습니다. 이를 중도 상환하는 게 좋을까요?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. 일 점 이 퍼센트의 중도 상환 수수료를 내고 상환해서 대출 이자를 아끼는 게 좋을지, 아니면 그냥 원래대로 쭉 상환을 하고 여윳돈을 일 년 동안 정기예금에 넣어 이자 소득을 얻는 게 나을지, 그겁니다. 그래서 이 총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내가 내거나 얻게 되는 이자를 비교해 볼 거예요. 우선 앞서 정리한 조건에 따라 대출을 받았을 때 이 년 동안에 본래 내야 하는 총 이자는 오백칠십팔만 사백이십일 원입니다. 만약 본래대로 일 년 납입 후에 천만 원을 중도 상환하고 줄어든 이자로 이 년차 이자를 납부하면 총 오백사십팔만 사백 원이 됩니다. 즉 내가 중도 상환을 했을 때 아낄 수 있는 이자는 이십구만 이천이십일 원이 되는 것이죠. 참고로 삼십 년 전체 대출 기간으로 본다면 아끼게 되는 총 이자는 약 사백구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런데 삼 년 이내에 중도 상환을 하게 되면 수수료를 내야 한다고 했죠. 주택금융공사는 일 점 이 퍼센트이고 일할 계산을 하지만 오늘은 단순하게 월로서 계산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중도상환 시 내야 되는 수수료는 팔만 원이 나와요. 결국 최종적으로 내가 얻게 되는 아낄 수 있는 이 년 동안의 총 이자는 이십일만 이천이십일 원이 되는 것이죠. 그럼 중도 상환을 하지 않고 그 천만 원을 일 년간 정기예금을 했을 때 내가 얻게 되는 이자 소득은 어떨까요? 이십일 년 구월 새마을금고의 금리 삼 점 구 퍼센트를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총 이자 소득은 삼십이만 구천구백사십 원이에요. 이자 소득세를 제외한 실수령 이자로 말이죠. 즉 이 둘을 비교해보면 상환하지 않고 예금을 하는 것이 십일만 칠천구백십구 원을 내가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선택이 됩니다. 이는 당연하죠. 대출을 받았던 이천이십일 년보다 현재 금리가 올랐고 중도상환 수수료까지 부담해야 되니까요. 보통 동시점에서 대출금리는 예금금리보다 높잖아요. 그럼 정기예금의 이자금리를 대출받았던 이천이십일 년 구월을 기준으로 적용해 계산해보면 어떨까요? 당시 예금이자는 이 점 삼 퍼센트 정도였는데요. 계산해보면 십구만 사천오백팔십 원의 이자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때에는 상환을 하는 것이 만 칠천사백사십일 원을 더 이득 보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, 무작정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대출은 빨리 갚는 게 좋아 라고 말이죠. 그래야 이자를 줄일 수 있다고요.
맞죠? 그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무조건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금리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대출을 갚는 것이 더 불리해지는 것이죠. 또는 중도상환 수수료를 내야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내가 여윳돈이 생겼을 때 대출을 상환할 것인가에 대한 결정은 오늘의 저처럼 예금금리, 중도상환 수수료 발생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계산 비교해 판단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팁인튜브였습니다.